안녕하세요. 준용별에 오신걸 환영해요의 준용별입니다. 그쪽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다인입니다.
네, 제 친구 다인이입니다. 저희는 지금 뭘 하고 있죠?
뚜벅이 생활 중입니다.
맞아요. 저희는 돈도 없고 너무나도 할 게 없어서 걸어서 해운대를 갈 겁니다. 부산의 명물.
해운대.
맞아요. <laughs>
Let's go.
하나, 둘, 셋. <laughs> 저희는 이제 서면을 지나 지금 범내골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일로 가면 해운대가 나오나요?
전 모르겠어요.
저도 몰라요. <laughs> 그냥 무작정 걷는 거죠.
근데 지금 오줌이 너무 마려워요.
네.
근데 화장실이 없어요.
여기서 싸세요. 제가 가려드릴게요. 괜찮죠?
이제 노상방뇨하다가 이제 경찰 불러가지고 삐용삐용 하면 이제 난 철컹철컹하고 들어가라 이 말.
싸세요. 아, 이제 노상방뇨하다가 경찰 불러서 삐용삐용 하면 너는 이제 철컹철컹 한다고?
어.
그렇죠. 네, 노상방뇨를 하면 어떻게 된다?
삐용 철컹철컹.
삐용 철컹철컹.
삐용삐용 철컹철컹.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laughs> 다인 씨도 유튜브 할 생각 없나요?
아, 있죠.
정말요?
네.
그리고 이제 목소리 좀 크게 해주셔야 돼요.
있어요.
저희가 마이크를 안 달아서 여기에 <laughs> 적당히 하시고요.
네. 네. 네.
<laughs> 어머, 차가워요. 빨리 뛰어야 돼요.
비비빵.
아직 저희는 화장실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인 씨는 자기가 노래방에서 부른 노래를 녹음을 해서 지금 듣고 있어요. 자기의 노래에 심취한 다인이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픈 줄 모르고 나 clap. 그대 기억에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laughs> 가라고. <clears throat> 맞아요.
머리가 떡져가요. 머리 이틀 동안 안 감았어요.
맞아요. 아? 그래요?
네.
냄새 맡아볼래요.
향기롭지.
너무 안
향기롭다 해, 솔직하게.
향기롭다. 자, 여기는 범내골역에 있는 CU입니다.
씨땡. 이런 씨땡.
아니, 욕하시면 안 된다고요. 얘는 정말 나빠요. 욕을 좀 자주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욕을 좀 자주 안. 헉? 중간 손가락 올라간 거 봤어요? 그럼 요거를 이렇게.
저희는 서면에서 걸어서 지금 남구까지 왔어요. 시간이 벌써 4시 18분이에요. 그리고 제 친구 다인이는 갑자기 아프리카 방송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원래 서면에서 해운대까지 가려고 했잖아요. 근데 해운대는 너무 멀어서 <laughs> 광안리를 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하늘이 벌써 약간 남색이에요. 그 부산 바다에서 약간 해 뜰 때 진짜 이쁘거든요. 그 지평선 너머로 약간 해가 이렇게 사라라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게 이렇게 사라라 이거 약간 이런 거 뭔 느낌이신지 아시죠? 약간 지평선 너머에 해가 이렇게 사라라 이렇게 올라오는데 정말 이쁘거든요. 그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벌써부터 하늘이 남색이 되면 어떡해. 그리고 제가 약간 벌레를 좀 무서워해요. 근데 아! 거미줄! 거미줄! Oh my god. 하늘 더 밝아졌어요, 여러분들. 나는 지금 광안리의 광안대교 광자도 못 봤는데 해가 벌써부터 뜨면 어떡하냐고! 그거를 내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걸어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때문에. 갑자기 차는 왜 지나가? 소리 다 들어가잖아. 좀 빨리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은 4시 40분입니다. 이제 광안리에 거진 다 도착해가요. 너무 이게 무릎이 삭신다. 아우, 지겨워 지겨워. 거진 다 도착할 때쯤 우리 만나요. 바이. 여러분들 이제 다 왔어요, 진짜로.
안녕하세요.
지금 몇 시죠? 보여주세요.
저희 지금 4시 55분입니다.
저희가 아까 3시에 출발했는데 장작 2시간을 걸쳐 서면에서 광안리까지 도착을 예!
네. 했습니다.
그리고 얘, 너 안경 내놔 이제.
네?
나 입술이 왜 이래? 나 입술 왜 이래 이거? <laughs> 이렇게 다시 입술을 고치고 그리고 심지어 다인이는 아까 서면에서부터 오줌이 마렵다고 했는데
나 죽을 것 같아요, 진짜로.
끝까지 참았어요. 우리가 결국 화장실을 못 찾아가지고.
지금 약간 얼굴 색깔이 지금 황달된 것 같은데.
이제 한번 바다를 볼까요?
네.
진짜 대박이죠? 광안리의 광안대교입니다. 다인씨, 저희는 이렇게 미션 성공!
미션 성공!
아, 저는 모래를 맨발로 걸어야겠어요. 아! 야, 모래 개 시원해! 아!
Nope.
파도가 오는 것도 모르고 카메라만 보고 있다가 바지를 이렇게 다 젖었습니다. <laughs>
Nope.
하늘 너무 이쁘다. 여러분들 하늘 보여드릴게요. 하늘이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너무 이쁘죠?
Hello. 내 이름은 이다인. 저는 지금 2시간 동안 오줌도 참고 얼굴 색이 황달이 돼가고 있고.
그렇죠? 원래 노래요.
아, 네.
그럼 우리는 이만 클로징 멘트를 쳐볼까요?
썸네일.
썸네일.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어요. 뜻깊은 이제 추억거리를 하나 만들었고요. 터널까지 걷고.
맞죠? 오늘 이렇게 준용별의 일상은 끝이 났습니다. 이때까지 준용별 오신걸 환영해요의 준용별이었고요.
다인이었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크게!
구독과 좋아요.
더 크게!
구독과 좋아요.
내가 끝날 때 이렇게 끝내거든. 알겠지? 같이 하면 돼. 그럼 이때까지 준용별이었습니다. 안녕. 아, 이거 흔들어라고.
아, 이렇게 하라고.
다시. 안녕.